분들 감사드리면서 자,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드리버 강습전 팔 탑. 자, 이번에도 수비죠? 야, 근데 이거 수비 맞습니까? 우리 뭐 숭늉에 뭐 병호에 삼이삼사에 자, 중전차 투성이죠? 자, 이런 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자, 지금 잘 보시면 떼사사 오브젝트 사일육, 자, 중형 두 대, 빠른 중형 두 대죠? 그 다음에 워커불독 타임 육사 이팔공일. 자, 경전 세 명입니다. 이거 중전이 비율이 너무 높아요. 이 말이 뭐냐면요, 중형이 경, 그 저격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많이 높거든요. 중전도 저격을 할 것 같고, 어, 나도 좀 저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 픽이에요. 이, 이 말은 경전차가 철저히 좀 살아남으면서 음, 너무 무리하지 않게만 정찰을 보시고, 아니면 좀 짱 박혀 있어도 돼요, 솔직히. 어, 그러니까 너무 무리해서 앞으로 가지는 마세요. 음, 이번 판은 구축이 티팔 프로타입밖에 없으니까 필연적으로 저격 중형이나 중전이 나와요. 일단은 난 일단 아까랑 똑같은 위치를 잡아볼게요. 여기 원래, 여기는 원래 다른 중전보다도 숙투가 중전 잡기가 되게 안 좋거든요. 이 오브젝트 사일육이 여기 정면에 있는데 사실 중전이 가는 게 훨씬 낫고, 오브젝트 사일육 같은 전차가 사실 여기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 가는 전차가 너무 없어가지고 내가 여기 자주 가는 거예요, 원래. 개인적인 명당이에요. 근데 아까랑 상황이 좀 완전 다른 게 이번 판은 팔 탑이에요. 즉 여기에서 보이잖아요? 여기서 보이거나 여기 저기 보이면요, 그냥 바로 내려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까 육 탑과는 달라요, 그게. 기본 평균적인 시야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 딱 보는 순간 자주포가 이제 장전 시작하죠. 네, 저 유튜브 합니다. 네, 유튜버로 더 주력으로 합니다. 일단은 자, 네, 조심하세요. 조심. <laughs> 내가 말했잖아요. 너무 앞에, 너무 앞에 있지 말라고. 어. 그러니까 경전차가 지금 이번에 시야를 봐주는 사람이 없으면요, 나중에 시야 플레이로 지게 돼요. 워낙 지금은 수비 중전이 많기 때문에 이거 여기는 살짝만 봐줘야 돼. 정말 살짝만. 거의 한 발, 딱 한 발 쏘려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 발 쏘고 요쪽으로 빼거나 아니면 요렇게 봐줘야 돼요. 아니면 요 앞으로 가지거나. 지금 오브젝트 사일육이 되게 위험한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빠, 빠르니까 있는 것 같은데 얘 죽으면 아마 라인이 무너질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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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왜 아무도 없어요, 중전. 아, 잠깐만. 내가 저기 갈까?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지금 저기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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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건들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이거 만약에 요쪽에 있는 중형이 죽고 그대로 무시해서 올라가면 여기 중전이 효력이 없어져요. 어. 지금 저기가 더 중요하다고 판단됐습니다. 지금 저쪽으로 가볼게요. 어, 저 중형 죽으면 끝장나요. 음, 중요도는 저쪽이 더 높다고 판단했어요. 일단 요 티 칠이는 잡아줘야 될 것 같다.
음, 이 티팔 프로타입의 위치가 좀 많이 안 좋아요. 티팔이 여기 끝에 있거나 아니면 여기 끝에 있어야 되는데 이 위치가 좀 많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여기 적들이 지금 이렇게 뜸들이고 있으면, 아, 뜸들이고 있어서 여기서 지금 재미를 보고 있는 거구나. 이 체력 보죠. 떼사사 체력. 음, 괜찮을 것 같네. 근데 생각보다 지금 저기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았어요. 지금 보니까 아군 떼사사는 지금 기본적으로 숨어있고 체력 많고, 어, 다시 여기 봐줘도 되겠다. 음, 좀 걱정돼서 한번 다시 와봤는데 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다시 여기 위로 가도 되겠다. 저 가운데 옵틱 사일이 죽었죠? 선택지가 두, 두 개예요. 이러면 여기에서 다시 저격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앞으로 나와주거나. 근데 앞으로 나와주는 게 더 좋은 선택지일 수가 있는 게 지금 티거피가 나왔잖아요. 얘랑 연계하려면 내가 앞으로 나와줘야 돼요. 음, 타임 육사가 어, 거기서 저격해도 돼요. 음, 지금 많이 앞으로 갈 필요 없고요. 음, 내가 도와주러 갈게요. 음, 아니 괜찮아. 이 티거피가 많이 안 죽고 재미를 보면요 정말 재미를 많이 볼 텐데. 어쭈, 이거 한 발 날려주러 가죠. 워커불독 여기 있으면요 한 발 제대로 날려줄 수 있어요. 자, 궤도 날렸습니다. 오히려 궤도 날린 게 좋을 수도 있겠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음, 오케이, 잡았죠? 자, 여긴 난 여기를 봐줘야 돼요. 이제 여기 지금 티 삼십사 이렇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내가 안 죽으면 아마 라인은 뚫리는 일은 없을 거고요. 이거는 지금 섬멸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고폭탄을 장전할게요. 어, 고폭탄 장전이 훨씬 편할 거야, 지금 같은 상황에서. 뭐 전체장 뭐더라 부입 뭐더라 부입하기만 해주거나 아니면 뭐 그렇게만 해주면 돼요. 어. 지금 이게 이 언덕에 있는 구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구축이 네 명이나 있는데 너무 공세가 약하잖아. 뒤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앞에 있을 필요가 아니라 좀 뒤에서 이러고 있어도 돼요. 어. 오히려 스팟이 될 때 이런 데서 되도록. 어. 음, 이쪽에 보는 전차가 없잖아 지금. 괜찮아요. 음, 왼쪽이 좀 위험해 보이긴 한데 어, 여기는 저기 웬만하면 먼저 못 들이댈 거예요. 아예 나올 생각이 없네. 음, 여기서부터 오히려 쓰죠? 음, 넘어가도 되겠다. 다시, 다시 재장전하죠. 이거 가만 냅두면 이깁니다. 어, 가만 냅두면 이겨요. 다시 밑으로 가죠. 어, 여기 지금 생각이 없어. 생각이 없어. 어, 지금 보니까 오공백도 지금 피가 좀 약해가지고 어, 이렇게 맞붙는 거고, 여기 자주가 지금 간섭 안 하고 있죠. 어, 여기로 가는 게 맞아요. 자, 지금 티구랑 티삼이랑 이러고 있죠. 음, 오케이. 자, 떼사사 안 죽었죠? 떼사사 안 죽었으면요, 이쪽에 중전들 다 죽어도요, 사실상 방어력을 유지돼요. 어우, 운 좋다. 자, 스팟 됐어요, 방금 걸로. 음, 방금 걸로 스팟 됐었죠?
자, 여기 떼사사 서포트 하러 가요. 이 티 삼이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어, 여기는 아마 얘네 셋만으로 수비가 될 거예요, 웬만하면. 어, 여기, 여기가 급한 거야, 지금 이제는. 어, 이번 판에 좀 조율하려고 왔다 갔다 하다 그냥 끝날 것 같네요. 어, 이번 판에도, 이번 판에는 내가 하는 건 많이 없을 것 같고, 어, 이스테아나님 일단, 어, 이스테아나님 먼저 가지 마세요, 일단. 어. 지금 상황에서 경전 끝까지 살아있는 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어, 괜찮을 것 같아. 음, 아, 야, 일단, 일단 빼요. 일단 빼요. 어, 일단 빼. 아직, 아직. 아직 승부 그렇게 빨리 안 봐도 돼요. 어, 여기 티팔 프로타입이 대놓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얘 죽고 나서 움직여도 돼요. 어, 떼사사는 일단 피 없으니까 얘가 죽으려고 할 때 내가 대신 방패막이가 되어줘야 되고요. 현재 상황 그래요. 음, 티오에이티 또 이러고 있으면, 어허, 어허, 안 보이겠다 이거. 아하, 빗나갔어요. 이거 스팟 안 됩니다. 네, 삼백팔십육 미터 안 보여요. 네, 저거 맞았으면 그냥 거의 이겼다고 봐도 됐는데, 어, 안돼. 아, 안돼. 적들이 먼저 선수 친다. 이러면 깨 떼사사가 죽어요. 이거 저격이라도 못하려나? 네, 아, 큰일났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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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한 칸 빼요. 이거 엠 사공사삼한테 미안한 말인, 아, 이, 미안한 일이지만 얘가 좀 미끼가 돼줘야 되겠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 분 오십 초예요. 적어도 전멸패로 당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지금 상황이. 음, 넘어오면 내가 사백 미터 저격할 수 있는 방식으로 가야 되겠다. 음, 얘네들 급해요, 지금. 자, 아직이에요. 떼사삼은 이, 일단 오래 못 버티겠죠? 아, 안 맞네. 한 방에 죽네요. 음, 여기 도와줄 수 있어요, 이스테아나님? 야판 뒤 좀 잡아주세요. 자, 아래 내려가야 되죠? 음, 나 쏘면 안 돼요. 어, 아, 자, 야, 뒤 좀 잡아주세요. 어, 내가 개돌할 거니까, 이제 삼사삼 주기로 개돌할 거니까 빨리 뒤 잡아줘요. 맞으러 갑니다, 그냥. 대놓고 맞으러 갈게요. 지금 무조건 얘 잡아야 돼요.
궤도에 맞았습니다. 맞췄습니다. 교전 허가 바랍니다.
잡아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이지 마! 오케이. 잡아요, 잡아, 잡아, 잡아요. 빨리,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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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샷. 아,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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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아, 내가 맞을게. 내가, 내가 맞을게, 그냥. 아, 아, 아. 어, 날, 날, 날 쏴, 날 쏴, 날 쏴, 날 쏴.
목표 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샷. 아, 막았습니다. 자, 나이스 샷. 오케이. 이스테아나님하고 지금 호흡이 나쁘지 않았어요. 야, 괜찮다. 아, 살았어요, 살았어. 이겼어요. 끝. 게임 세트. 아, 호흡 좋았다. 어. 지금은요, 만약 내가 몸 사렸으면요, 둘 다 죽었어요. 어. 자, 지금, 어, 여기는 뭐 아군의 힘으로 그냥 자력으로 정리가 될 것 같죠? 어, 나머지는 이제 아군한 바뀌시다. 이제는, 어, 우리 차례는 끝났어요. 어. 우리 차례는 끝났습니다. 티 삼십사 마무리 해줘야겠네. 아, 네. 아, 이스테라님 나이스 플레이 했어요. 아. 딱 위험했어요. 아, 구원이 한 삼십 초만 늦었어도 전 죽었을 거예요, 아마. 어, 뭐야, 이거 내 거예요? 내 거임? 아하, 내 거. 나 이러고 나서 이제 자주포한테 죽을까봐 무서운데? 자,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번 판 계속 그냥 양방향 조율하다가, 예, 결정적인 순간에 살짝, 네, 도움이 돼주면서, 네, 끝났네요. 이스테라님이 가장 재미를 많이 보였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